You've got the most beautiful diamond eyes I've ever.
자, 엑스페릭스가 금요일날 1%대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최근에 퓨리오사 관련 호재와 함께 주가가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나서 지속적으로 상승의 흐름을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나서 또 추가적인 호재가 나와줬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이 종목 현재 손실 중이신 분들은 추가 대응을 어떻게 하시면 되는지, 또 목표가는 어디까지 보시면 되는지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최근에 엑스페릭스 그룹은 퓨리오사 관련된 이슈로 주가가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정부에서 국산 NPU를 쓰겠다라고 발표를 했고, 우리나라에서 국내 기술로 NPU를 만들 수 있는 기업은 퓨리오사와 리벨리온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퓨리오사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엑스페릭스 그룹이 그에 따른 이제 지분가치 재평가로 인해서 주가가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에서 최근에 또 퓨리오사 AI의 지분 추가 투자를 검토한다고 발표를 했죠. 그렇기 때문에 퓨리오사 관련해서 지분이 늘어날 수 있게 되는 상황이고, 퓨리오사가 정부에 NPU를 공급하게 되면 당연히 실적적으로나 기업 가치적으로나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데, 그렇게 됐을 때는 엑스페릭스 그룹의 퓨리오사의 지분가치 재평가로 인해서 주가가 상승할 수 있겠다라는 기대감이 작용하고 있는 상황이고, 또 이뿐만이 아니라 최근에는 buy sell standard 관련해서 STO 관련된 이슈도 있었습니다. 지금 보면 금융위원회는 정부 서울청사에서 정례회의를 열고 STO 장외 거래소 인가에 대한 결과를 발표를 했죠. 그런데 발표 결과 한국거래소와 코스콤이 주축이 된 KDX 컨소시엄이 선정이 됐고, 바이셀 스탠다드는 해당 컨소시엄의 핵심 발행사로 참여해서 제도권 장내 시장에서 토큰 증권을 발행하고 유통할 수 있는 독자적인 지위를 확보하게 됐는데, 여기서 나오는 바이셀 스탠다드가 엑스페릭스가 투자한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엑스페릭스는 퓨리오사 관련해서 NPO 관련 이슈도 부각받을 수 있고, 여기다가 플러스로 최근에 이슈가 됐었던 토큰 증권 관련해서 단숨에 대장주로 치고 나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시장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두 개 테마에 대한 기대를 모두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 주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아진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런 이슈를 바탕으로 지금 주가도 누가 봐도 최저점 구간에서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추세를 돌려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윗구간에 매수하셔서 손실 중이신 분들도 지금 구간에서 추가 대응만 잘하시고 또 목표가 설정만 잘한다라고 하시면 이번 상승으로 정말 큰 수익 챙겨 나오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이 종목 앞으로 추가 대응은 어떻게 하시면 되는지, 또 목표가는 어디까지 보시면 되는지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건데, 그 전에 저희 채널에는 구독자분들을 위한 혜택이 하나 있습니다. 그 내용 짧게 말씀드리고 바로 이어서 이번 영상에서 사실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추가 대응 방법과 목표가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명절 끝나고 상한가 갈 수 있는 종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주식가이드는 오직 우리 구독자분들의 수익만을 위해서 무료 채널방을 하나 운영하고 있습니다. 벌써 2800명 가까이 들어와 계시죠? 이 무료 채널방에서는 매일 아침 9시 장 시작 전에 그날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딱 3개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오늘 추천드린 종목 중에서도 상한가가 터져 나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 또 원기 회복하셔야 되는 분들은 꼭 참여하셔서 연휴 끝나고부터는 도움받아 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텔레그램은 조작 안 되는 거 아시죠? 실제로 오늘 날짜를 이렇게 클릭해서 추천드렸던 내역을 한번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오늘도 마찬가지로 9시 장 시작 전에 채널방에 3개 종목을 올려드렸고요. 첫 번째로 추천드렸던 현대 ADM은 췌장암 관련 이슈가 계속해서 있었죠. 그래서 매도는 20% 위에서 자율적으로 수익을 챙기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고, 현대 ADM은 오늘 상한가 마감을 했기 때문에 아침에 채널방 확인하시고 매수하셨던 분들은 모두 큰 수익 챙겨 나오실 수가 있었겠다, 그죠? 그리고 두 번째로 추천드렸던 SK이터닉스는 어제부터 매각 관련 이슈가 계속해서 있었고 이 종목도 매도는 20% 위에서 자율적으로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이 종목은 오늘 윗꼬리가 좀 달리긴 했지만 장중에 26%까지 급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무리 없이 20% 위에서 큰 수익을 챙겨 나오실 수가 있었겠죠. 마지막으로 추천드렸던 삼보산업은 어제 장 마감한 이후에 실적 발표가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20% 위에서 자율적으로 매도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삼보산업도 오늘 윗꼬리가 좀 달리긴 했지만 장중에 상한가까지 상승이 나와줬네요. 자, 여러분 어때요? 오늘 제가 추천드린 종목 중에서 두 종목이 상한가까지 상승이 나오고 나머지 한 종목은 26%까지 급등이 나와주면서 아침에 채널방 확인하시고 종목당 100만원씩만 매수하셨다라고 하더라도 하루 만에 무려 80만원이 넘는 수익을 챙겨 나오실 수가 있었겠죠. 또 오늘 추천드린 종목만 이렇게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제가 이번 주에 추천드린 종목들이 매일같이 급등이 터져 나와주면서 우리 구독자분들 이번 주에 정말 큰 수익 보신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라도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아직 채널방에 참여하지 않으신 분들은 오늘 꼭 참여하셔서 명절 끝나고부터는 같이 상한가 갈 수 있는 종목 꼭 잡아보실 수 있길 바라고요. 또 채널방에서는 바쁘신 직장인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단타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니라 올 한 해 10배 이상 급등이 예상되는 대박주까지 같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종목도 꼭 확인해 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채널방에 입장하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댓글란에 한번 가보시면 제가 채널방 입장 신청 링크를 하나 달아놨습니다. 링크 클릭하시고 5초면 신청 가능하시니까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참여해 주실 수 있길 바라고요. 또 구독자 전용 채널방이다 보니까 입장하시는데 뭐 다른 조건도 없고 또 돈은 여러분들께서 주신다고 하셔도 절대 받고 있지 않지만 그래도 입장해 주시기 전에 제 채널 구독 버튼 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모두 링크 확인하셨죠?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은 꼭 참여하셔서 연휴 끝나고부터는 도움받아가실 수 있길 바라고요. 자, 지금 구간에서 이 종목 추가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기준을 대략적으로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죠. 지금 보면 엑스페릭스는 다시 한번 주가가 이 상단 박스권으로 올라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계속해서 고점을 만들었던, 돌파 시도를 했지만 실패했던 이 가격대를 돌파하기 위해서 이 구간에서 힘을 모아가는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거래량을 보시면 어때요? 이 앞전 매물대를 만들면서 거래가 어느 정도 터졌기 때문에 여기 물려있는 사람들의 매물대를 정리하기 전까지는 이 구간이 한 번에 돌파가 어려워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앞전 매도세로 인해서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점을 염두에 두시고 추가 매수는 지금 가격에서부터 박스권 하단부까지 밑으로 열어두고 3,500원 라인대를 기준으로 잡고 대응을 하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보실 수 있는 1차 목표가는 당연히 직전 고점 부근인 9,290원 라인대까지 보시면 되겠죠. 지금 이 종목은 여기만 돌파가 되면 어때요? 다이렉트로 9,290원까지 매물대가 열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1차 목표가는 9,290원까지 보시되 혹시라도 주가의 상승 과정에서 추가적인 호재가 또 나오거나 아니면 돌발 악재 같은 변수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제가 최대한 빠르게 추가 대응 영상을 또 찍어 올려드릴 테니까요. 우리 주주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제 채널 구독해 놓으셨다가 추가 대응 영상 올라오면 빠르게 확인하시고 잘 대응하셔서 모두 이 종목으로 큰 수익 챙겨 나오실 수 있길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영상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께 제가 정말 중요한 정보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증권가에서는 삼성전자에서 로봇과 그리고 AI 또 HBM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M&A 인수 관련 찌라시가 굉장히 많이 돌고 있거든요. 최근에 뉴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삼성전자 M&A 관련 이슈가 스물스물 나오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 중에서 가장 유력한 종목 하나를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이 종목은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2026년 올해 첫 번째 ten bagger, 그러니까 10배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종목입니다. 일단 차트를 먼저 보여드리면 이 차트가 망가지고 수급이 꼬일 우려가 있기 때문에 종목명은 일단 가려놨어요. 여러분들 차트를 보면 어때요? 주가를 한번 쭉 들었다가 급격한 조정을 주면서 개인들의 물량을 한번 털어내고, 그리고 나서 지루한 횡보 박스권을 만들었다가 다시 한번 주가를 올렸다가 개인들의 물량을 한번 더 털어내죠. 근데 지금 보면 어때요? 완벽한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하나도 없는데도 주가가 고개를 들고 있죠. 보통 이런 경우에는 매도세가 굉장히 적기 때문에, 그러니까 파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주가를 상승시킬 때 거래량이 많이 필요가 없는 경우, 그리고 아는 사람들만 미리 야금야금 모아가는 경우일 때 이런 차트 모양이 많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이 이 종목 매수의 적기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아까 아침마다 텔레그램 무료 추천주 드리는 거 보셨죠? 적중률이 엄청나잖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종목도 조만간 삼성전자 M&A 관련해서 2026년 올해 첫 번째 ten bagger 종목 10배 급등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의 종목명도 채널방에 같이 알려드릴 테니까 아직 채널방 참여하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댓글란 가셔서 채널방 입장 신청 링크 클릭하시고 지금 꼭 참여하셔서 2026년 올 한 해 10배 이상 폭등이 예상되는 이 삼성전자 M&A 관련 대박주, 이 종목의 종목명도 꼭 알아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